음, 자, 요 문제를 보면 함수 문제인데 일단 일에서 어디까지?
사.
사까지를 어, 얘기를 해주고 있어. 그러니까 얘가 보면 너무 얇네. 오케이. 얘가 x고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있고 y가 여긴 일, 삼, 오, 칠, 구, 십일 이렇게 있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우리 아까 했던 거랑 좀 유사하죠.
음.
이게 일, 이, 삼, 사 요놈하고 얘한테 규칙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뭔가 골라주겠다. 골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매겨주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때?
음.
어, 한, 둘, 셋, 넷, 여섯 개, 여섯 개 중에 몇 개? 네 개를 뽑겠다. 요런 느낌으로 와 닿을 수도 있죠. 근데 하나 다른 게 있어.
예.
뭐가 있죠? 여기 등호가 있어.
예. 예.
이 등호가 문제야. 아, 이 등호 어떻게 처리할까? 근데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 등호를 분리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같거 크거나 같다. 이걸 크거나 같다. 큰 것 따로 같은 것 따로 분리시킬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음.
자, 그렇게 하면 무슨 말이냐면, 야, 얘는 결국 뭐가 합쳐진 거냐면 요 녀석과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어, 자, 요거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케이스가 합쳐진 거야, 얘는. 그쵸?
음.
근데 첫 번째 케이스는 우리가 익숙한 녀석이야. 몇 개지? 이거는 여섯 개 중에 몇 개? 네 개.
음.
육십사. 근데 두 번째 케이스는 뭐가 될까? 두 번째 케이스는
음. 여섯 개 중에 세 개?
뭘까요? 맞습니다. 그렇죠?
음.
왜냐? 아까는 지금 네 개 선택했는데 지금 요거는 위에서는 우리가 일, 이, 삼을 선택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도 되냐? 일, 이, 오를 선택해도 돼.
음.
일하고 이는 같은 얘를 좋아해도 되는 거야.
음.
그렇죠? 그러면 무슨 말이야? 아까는 네 개가 필요했는데 이제 뭐가 몇 개 필요해? 세 개만 골라주면 된다.
세 개. 음.
그래서 뭐냐? 육십삼입니다. 그렇죠?
음.
근데 요 녀석들이 우리 일 번도 가능하고 이 번도 가능해. 그렇죠?
예.
그러면 둘 다 가능하니까 곱해줘야 돼? 더해줘야 돼?
더 해야죠.
더해줘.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따로 각자의 상황에, 이게 상황 일이고 얘는 상황 이란 말이야. 별개의 상황이니까 더해줘야 돼. 만약에 상황 일을 한 다음에 상황 이로 거쳐야 하는 상황이면 곱해야겠지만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지. 더해. 그래서 육십, 육십사 더하기 육십삼.
육 씨 사 더하기 육 씨 삼 이렇게 있고, 이게 어때? 지금 우리 여기 에프 일에서 에프 사까지 정해주는 방법의 경우의 수죠. 근데 그 다음에 에프 오하고 에프 육은 따로죠. 별개지. 그치? 근데 에프 오, 에프 육은 뭐야? 이것도 규칙이 있네.
음.
그죠? 근데 어떤 규칙이야? 육이 더 커야 한대. 근데 지금 보면 일, 일, 이가 고른 얘를 오하고 육이 고르면 안 된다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그럼 무슨 말이야? 얘들이 골랐, 골랐든 말든 나는 그냥 오하고 육은 기, 얘들 생각 안 하고 나의 길을 걷겠다.
음. 음.
난 니들이 골라서 상관없어. 그냥 나 고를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러면 오하고 육이 어때? 근데 오하고 육 사이는 어때? 지들끼리는 규칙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어떤 규칙이냐? 커야 한다는 거지. 에프 육이. 그건 우리 많이 했던 거잖아.
음.
묶어가지고.
음.
여기에서 뭐? 뭘 고르면 돼? 두 개 고르면 되죠.
예.
두 개 골라. 그래서 육 씨 이를 하면은 되는 거죠. 그걸 어떻게 곱해야 할까 더해야 할까? 이제 곱해.
곱해요.
왜? 단계야. 파란색을 고른 다음에 뭘 골라야 돼? 여기 있는 녹색 오, 육의 관계도 고-, 정해줘야 하니까 이거는 과정이라고. 그래서 곱해줘야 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여기는 육 씨 이가 되고, 그죠? 육 곱하기 오 하고 이 하면 십오가 되고, 십오, 십오 더하기 육 씨 삼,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삼 곱하기 이, 착착 이십 곱하기 여기는 육 씨 이 하면 육 곱하기 오, 이, 삼, 십오.
음.
그래서 여긴 삼십오, 삼십오 곱하기 십오, 오, 그죠?
음.
오, 이십오. 그래서 문제 이게 이제 이게 객관식 같으면 오 마지막 끝이 오잖아.
그죠.
오를 막 계산하기 싫으면 오만 찾는 거죠.
음.
오만 찾아서 그럼 만약 이게 뭔가 애매해 그러면 이제 둘 중 하나 찍을 수도 있죠. 그렇죠?
음.
오 그럼 오십, 오십 퍼센트 확률이야. 아무튼 근데 우린 다 구할 수 있죠. 자, 십오 하면은 오, 삼, 오, 이십오, 백칠십오, 삼십오, 오백이십오, 그치? 오백이십오, 그쵸?
음.
그러니까 백칠십오 더하기 뭐냐 삼십오니까 더하면 오백이십오. 오케이, 그치? 이렇게 하는 거다. 조금 난이도가 있던 문제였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구백육십칠 번을 우리가 한번 보자고. 구백육십칠 번. 자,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뭐지? 오려두기 붙여넣기. 자, 오른쪽 그림 같이 놓인 십이 개의 점이 있는데 한마디로 그냥 어, 점이 하나가 날라갔어. 그쵸?
예.
점 여기 하나 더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세 개가.
세 개.
점 이렇게 있어. 네, 열두 개 점이야. 근데 여기서 음, 두 점을 두 점 이상 지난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그냥 두 점 고르겠다는 거죠.
음.
두 점 골라서 직선의 개수 몇 개냐.
예.
그렇죠? 근데 여기서 어때?
음.
중복되는 거 제거를 해줘야겠죠.
예.
얘하고 얘를 골라서 이렇게 되는 거나, 그렇죠?
음.
아니면 요쪽하고 요쪽을 골라서 이렇게 되는 거나 똑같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두 개로 세면 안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 일단은 기본적인 거 어때? 열두 개 중에 뭐야? 두 개 고르는 거죠.
예.
십이 씨. 근데 여기 분명 중복이 많을 거야. 중복을 어떻게 빼줄까? 중복되는 라인은 뭐야? 점에, 선에서, 직선에서 중복되는 건 한 선 위에 있으면 중복이 되는 거잖아.
예.
그러니까 선 위에, 직선은 이거 두 개 이상의 어, 선을 우리가 두 개 이상의 선 위에 있는 직선, 두 개 이상의 점을 지나는 직선을 한번 내가 생각을 해보자. 그럼 이렇게, 그쵸?
음.
자, 또 있을까?
예.
뭐가 있죠?
가로.
가로. 자, 또 있나요?
대각선.
그렇죠. 대각선도 있죠. 대각선. 또 대각선. 이거 말고 또 있어?
반대 대각선.
그렇죠. 반대 대각선도 있죠.
두 점 이상이면 이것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이렇게.
해봐요. 한번.
이렇게?
그거 되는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세 점 이상을 지난 직선에서 중복의 현상이 발생하니까 그 직선을 세주자는 거지.
아, 세 점 이상이요? 예.
세 점 이상이.
아, 음,
그렇죠? 물론 여기도 되는데 요거는 어차피 십이 씨 이에 포함이 돼 있을 거야.
음,
그래서 이걸 어, 제거를 해주자는 거야. 그럼 제거를 하려면 음, 보면은 일단 지금 이 녹색 점 같은 경우 보면 녹색 점, 녹색 선을 보면 우리 포인트가 하나, 둘, 세 개죠.
예.
여기에서 중복이 얼, 몇 개나 일어나죠? 삼 씨 이죠.
이, 예.
그렇죠? 삼 씨 이의 중복이 일어나. 이게 빼줘. 빼기만 하면 되나요?
아니요.
뭐도 해야죠?
플러스 일.
그렇죠. 플러스 일. 왜냐면 삼 씨 이를 해버리는 순간 여기 있는 모든 직선이 다 나오니까 가질 수가.
음,
그걸 빼버리면 직선이 하나도 없어지잖아.
그죠.
하나는 있어줘야지.
음,
더하기를 하는 겁니다. 삼 씨 더하기. 근데 그런 녹색이 몇 개나 있어요?
네 개.
네 개 있죠. 더하기도 뭐, 뭘로 해줄까? 사로. 그죠? 자, 그 다음에 파란, 우리가 파란색 볼까요? 파란색. 파란색은 뭐냐? 이것도 삼 씨죠?
그죠?
삼 씨인데 몇 개 있어?
네 개.
네 개 있죠? 그럼 이게 뭐 더하기 뭐 해줘야 돼?
플러스 사.
플러스 사. 그죠? 그 다음에 빨간색을 보면 빨간색은 몇 개냐 이거?
점 네 개.
점 네 개죠. 그러면 사 씨 이.
이.
몇 개 있지?
세 개.
세 개. 그럼 플러스 뭐?
삼.
이렇게 하면 이게 뭐다? 답이야. 오케이?
근데 음, 그러네.
그렇죠. 끝.
음.